자, 현대로템 들여다 보겠습니다. 현대로템 앞부분에 그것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윤정두 찾아오십시오. 프로필도 좀 확인해 보시고 홈페이지가 이렇게 있어요. 강연의 부분 26일 날 1시부터 5시까지 선착순 30명 써있는데 50명까지는 입장이 돼요. JDI 불기둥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드립니다. JDI 불기둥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드려요. 그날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건 무료가 아니거든요. 유료 상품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특별히 무료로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뭐 현대로템 같은 종목이라든가 카카오페이 상한가 가는 시가총액 7조 9천억짜리 상한가 가는 종목이라든가 그런 종목군들이 툭툭툭 튀어나옵니다. 그걸 무료로 매일매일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토요일 강연에만, 다음 주 토요일 강연에만, 26일 강연에만 참여를 하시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고 원금회복 프로젝트, 응? 수익이 목표다. 수익만이 살 길이다. 자, 현대로템 봅니다. 현대로템은요, 10월 달에 일단은 뭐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바닥 찍고 돌리잖아요. 그 기준에서 28%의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6월부터 계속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일단 하여간에 뭐 8월 달에 저런 26,000원 기준에서도 편입을 했었다. 그리고 8월 24일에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그렇게 하고 이 8월 24일을 강조한 이유가 이거예요. 8월 2일부터 이렇게 들어갔다가 8월 24일 이거는 거래대금이 1조가 터집니다. 현존하는 마지막 거래대금 1조 이상짜리 종목. 거래대금 마지막으로 1조 이상을 찍은 게 현대로템. 그 다음은요, 9조 9,800억 찍은 카카오. 11월 11일 날. 여전히 1조 이상짜리 종목은 일단은 가장 최근에 현대로템뿐이 없습니다. 8월 24일 날. 27,600원 매수, 28,200원 매수, 28,800원 매수, 29,000원 매수, 29,600원 매수. 비중은 20% 이상 늘릴 수 없으니, 응? 매매 사인을 보면은 차익 실현 여부만 고민을 하십시오. 그리고 압축해서라도 사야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목표가 상향, 현금 비중이 없어서 뭐, 응? 편입하실 분들의 기준 또 여기도 결론적으로 24일 날 1조 터지면서 20% 올라온 그 기준에 이러한 10번의 문자 사인, 그리고 10번째는 전량 매도, 이탈시 전량 매도의 문자 사인, 그게 이제 고점 31,950원 찍고 31,500원 이탈, 31,000원 이탈시 전량 매도예요. 그러니까 31,000원대 초반에 다 팔았다는 얘기예요. 응? 그리고 재편입은 먼 훗날 재편입을 하죠. 23,000원까지 밀렸어요. 24,000원, 26,000원, 25,500원 편입. 26,200원에도 추가 편입. 그러니까 11월 10일 날 거래가 터져서 25,500원. 11월 16일 날도 거래가 빵 터져서 26,200원. 그 거래의 기준은 뭐냐라고 했을 때 전체 변동성 매매를 들여다보는 기준, 거래대금 22 전후에 놓여져야 된다. 지금의 기준에서는 최소 1,000억 이상. 다 똑같은 내용의 중복이에요. 더 깊이 있게 교육 받으실 분들은 이제 교육 자료를 더 보시는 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재편입하고 여전히 하반기 포트폴리오 구성에는 6종목 중에 현대로템이 기존에도 들어가 있었고, 저거를 10월 달에 한국항공우주로 바꿔놓은 거죠. 근데 문자도 이제 병행하면서 현대로템도 나갔고요. 결론적으로 뭐 이런 내용들 쭉 있는데 우리는 다 예견된 얘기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시간에서 움직였고. 이 결론은 어떻게 하느냐? 아, 결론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뭐 100%라는 건 없지만 지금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거래대금이 오래간만에 상상을 초월하게 터져준 거예요. 8월 24일 날 1조 터진 이후에 이렇다 할 거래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기준에 거래대금 7천억. 응? 7천억. 그리고 방산주가 저평가는 아니다 그랬어요. 저평가는 아닌데 평상시에 형성되어 있던 업종 평균 PER, PBR 이런 걸 따졌을 때 2017년 이후에 가장 최바닥에 놓여져 있는 PER을 갖고 있다. 대단한 거죠. 업종별 PER을 우리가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저런 걸 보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철저히 수급과 심리를 놓고 본다. 기술적 분석입니다. 이런 게 다 심리예요. 응? 이런 게. 물론 이제 수주로 연결되고 하니까 펀더멘탈 아니냐. 그거는 수주하고 계약 쓰고 돈 들어오고 그럴 때 단계별로 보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6월 8일 날부터 해서 이슈가 불거진 겁니다. 정부의 정책에도 연동이 되는 거죠. 정부가 나서서 이제 뭐 수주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 정도 수준이 되니까. 서양에서는 이제 재래식 무기를 잘 안 만들어요. 그것에 대한 수혜도 있을 수 있고. 11월 17일 일단은 현대로템도 사우디의 신도시 건설 분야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다. MOU다 사실은. 결론적으로 이러한 그 모멘텀을 가지고 움직여줬는데 우리는 10월 13일 24,000원, 그리고 11월 10일 500만 주 거래 나올 때 25,500원, 16일 26,250원, 그리고 2시 40분 기준에 26,250원에 대한 매직 계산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텍스트 자료, 그리고 분명하게 다음날 1000만 주의 거래가 실리고 양봉이면 됩니다. 이걸 꼭 잡아드렸어요. 결론은 2600만 주 터지고 움직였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죠. 어떤 게? 우리는 이렇게 27,150원 이럴 때에도 교육을 해드렸어요. 이거는 과도합니다. 27,000원에서 차익 실현을 할지 고민을 했는데 굳이 여기서 차익 실현할 상황은 아닌 걸로 추정합니다. 그렇게 해서 뭐 하루 종일 현대로템 전략을 녹화해드렸어요. 이게 실패가 되더라도 우리는 대량 거래량의 초양봉을 띠는 종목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는다. 최고의 거래대금과 수급을 바탕으로 해서의 움직임. 매수 평균 단가입니다. 저점에서 산 거 말고 오늘 하루만. 그 이전에 어제까지도 26,000원에 샀잖아요. 그거 빼고. 그래서 오전부터 같이 움직이신 분들은 제일 안타까운 게 이제 27,000원 이하에서 잡아드린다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라이브 방송에서는 잡으셨죠. 결론은요. 27850, 28400, 28650. 최악의 경우가 거래량 둔화되고 거래대금 둔화되면서 미끄러진다. 그럼 안타깝지만 손절도 단행할 거다. 위로 세게 움직인다면 갈 때까지 가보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꼬리가 달리거나 다음날 음봉이 떨어지면 그땐 전량 차익 실현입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5분봉의 기준입니다. 26,700원에 바닥 찍고 돌릴 때 왜 편입 못하셨어요? 프로그램 매도가 많아서. 프로그램 매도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100만 주까지 나왔습니다. 100만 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더 깨질 않아요. 깨고 내려가질 않고.
결론적으로 상대적인 흐름이 누군가를 매수해서 방어를 하고 있구나. 시장 지수는 1%가 빠져내려가는데 현대로템은 어찌됐건 눌렸어도 전일 대비 강세를 이어간다. 개인들만의 힘 갖고는 안 되고 외국인기관 관여도가 높게 형성되어 있어야 된다. 그런 결과물이 나와줬죠. 결론은. 응? 주가는 미끄러졌지만 장 마감 이후에 수급을 보니까 굉장히 좀 긍정적인 게 사모펀드에서 좀 샀어요. 사모펀드 성향은 빠르죠. 빠른 결과물을 목적으로 하는 자금들의 성향이 사모펀드에 있는 거죠. 지금 잘 보세요. 일봉입니다. 소름 돋아야 돼요. 저게 교수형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고점에서 파란색 음봉이 떴어요. 응? 캔들이 떴어요. 우상향이 떴어요. 결론은요, 망청입니다. 교수형의 전제조건을 윤정두가 뭐라고 잡아놨어요? 교수형의 전제조건은 갭상승이 크면 클수록 좋다. 갭에 대해서 음봉으로 미끄러질 때 전거래일에 몸통을 파고드는 그런 흐름이라면 교수형이다. 왜? 돌려도 교수형이다. 왜? 어떻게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전거래일의 상승분을 까먹을 정도로 깨어먹을 정도로 나와 있는 악재 요인이 노출되어 있는 어떤 이슈가 부정적으로 해석되고 있다. 전일 몸통까지 파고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하고 나서 돌릴 때가 그게 교수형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마지막 overshooting 자락에 개인들이 따라붙는 거니까. 그래서 일봉으로 보실 때 결국은 쫙 뻗어서 양봉으로 쭉쭉쭉 올라왔던 거죠. 안타깝게 이제 거기서 다시 되밀리긴 했지만. 응? 되밀린 가운데서도 주봉에 대한 해석을 잘 해드렸단 말이에요. 주봉의 기준에 거래가 제한적입니다. 아직까지는. 응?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거래가 터지면 무서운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결론은요. 주식수가 1억 900만 주짜리란 말이에요. 개인들이 뺏긴 물량 377만 주면 <clears throat> 3% 이상의 매집이 됐어요. <clears throat> 3%면 매집 평균 단가의 20에서 30%를 들어 올려놔야 돼요. 그죠? 그것에 대한 계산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31,500원에서 34,000원까지. 우리 목표주가 33,000원으로 1차적으로 잡아놨죠. 응? 외국기간에 1월 24일까지 해서의 그 편입 기준의 차익 실현 범위, 기준 설정 범위는 누적 수급에서는 1차가 33,000원으로 형성됩니다.
월봉의 기준이고요. 내일 기준에서, 그러니까 뭐 날 새서 뭐 오늘이다, 뭐 언제든지의 기준에서, 다음 주의 기준에서도 거래를 수반하고의 양봉의 흐름이라는 거, 주봉 월봉에서 굉장하다는 거, 그걸 꼭 염두에 두십시오. 변형형의 월봉입니다. 현대로템 2천만 주의 기준 거래량 잡아드려요. 여러분들 선배분들 케빈 선생님의 계좌 수익 11월달 끝이 없어요. 공부를 하셔야 돼 말아야 돼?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가 어려우신 분들은 함께 움직이셔야 돼요. 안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이셔야 돼요. 현대로템을 차트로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차트로 보시면은 현대로템에 대한 최근의 흐름, 올해 들어서의 흐름, 거래대금이 무조건 터져야 된다고 했는데 주봉에 터졌습니다. 금요일날 어떤 수준에서 거래가 수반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나스닥이 0.5% 낙폭 다 줄였어요. 바닥 대비 1.2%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윤정두와 함께 지금 새벽 방송을 이렇게 보시니까 탄력받잖아. 윤정두 시황 어마어마하죠. 윤정두가 이 방향입니다. 그러면 이 방향이야. 조정받더라도 제한적인 제한적인 거고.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하반기에 종목의 흐름, 지수의 흐름 보셨잖아요. 그리고 2차전지가 지금까지 끌고 온 거, 이제는 슬슬 또 손바뀜 나올 수 있습니다. 주도주만 찾아가자. 주도주를 찾는 거 안 어렵지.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요? 이렇게 찾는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DB증권의 초청 강연에 11월 26일 이때만 오시면 불기둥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전화 일로 하세요. 전화. 전화. 지금 당장 나 강연에 들어올 거야. 신청할 거야. 전화하세요. 전화. 그리고 함께 가셔서 제발 좀 수익 좀 내십시오. 응? 수익 좀. 다시 차트 놓고 설명을 드릴 텐데, 현대로템의 이 거래량 거래대금 지금 굉장히 이쁘죠? 현대로템 주봉 차트 어제 거 보실래요? 어제 거? 참나. 귀신 같지 않아요? 어제 현대로템의 주봉 차트 월봉이고 어제 건 알아 오바.
어제 거 주봉, 16일 거 주봉 요랬어요. 지금 어때요? 크기 자체가 상상을 초월하게 바뀌었죠. 등락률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닌데. 응? 그리고 주봉의 기준에서 31,000원까지의 목표 주가를 설정할 수 있다. 어떻게 해요? 3천만 주만 실리면 주봉에 3천만 주, 응? 31,000원까지. 근데 주봉에서 얼마요? 3천만 주를 훌쩍 넘는 4천만 주에 가까운 5천만 주만 실리면 쭉쭉쭉 올라갈 수 있다 했죠? 응? 지금 3,700만 주고 그럼 1,300만 주만 추가적으로 실려주면 요렇게 한다라고 해놨어요. 요렇게 움직일 수 있다. 어떻게? 아, 이게 3천만 주 이상이면 31,000원까지잖아요. 그 위쪽의 흐름까지 5천만 주면 그 위쪽의 흐름까지 얼마? 32,850원 넘긴다. 주봉 기준에. 내일 넘길 수도 있다라고 봐요. 종가 28,000원에서 33,000원까지면 5,000원 올라와야 되는데 28,000원에서 그럼 15% 16% 되나요? 기존에 8월 24일 날 이맘때 가격에서 20% 들어올린 거예요. 이 정도 가격에서. 물론 지금 가격보다 조금 낮았죠. 여기서부터 땡긴 거니까. 이게 하루에 올라온 등락률이잖아요. 하루에. 이게 20% 이상의 상승, 1조 이상의 등락률로 주간 단위에서 여기까지. 당일날은 31,950원까지 올라왔어요. 갭에 대한 목표 주가 설정 범위를 놓치지 마십시오. 응? 일주월봉이 다 이뻐요. 응? 일주월봉이 주봉, 월봉, 일봉. 도지가 뭐 어마어마하죠? 도지는 어떻게 된다? 방향성의 전환 내지는 추세 강화가 된다. 그냥 뭐 오를 종목 오르고 내릴 종목 내리는 게 아니라 도지가 뜨면 급격한 조정 내지는 탄력적인 추세 강화, 강세를 띈다는 거죠. 거래량에 집중하십시오. 초대량 거래량에. 네. 초대량 거래량에. 수익 내셔야죠, 매번. 응? 자, 미국장 뭐 끝내줍니다. 예.
자, 현대로템의 경우에 17일 날 한번 변동성 매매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6일 날 시장이 좀 어려운 1.3%까지 밀려냈다 돌리는, 밀려 내려갔다 돌리는 혼조세 속에서.